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요나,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라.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며 자신의 잘못을 회개했습니다. 하지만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이해하기 힘든 반응을 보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대로 이스라엘의 번성을 위해 앗수르가 망하면 좋겠다는 일종의 애국심과 민족주의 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선지자인 요나의 이런 생각을 이해하기 힘들지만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압제했던 앗수르가 미웠다는 점은 오늘날에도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 한국 선교사들이 일본에서 사역하려고 할 때 애국심과 민족주의 의식으로 인해 같은 마음이 들 수 있다는 지적을 보고 공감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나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니느웨 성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을 듣고 보인 회심과 부흥의 놀라운 역사를 본 요나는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지켜본 요나의 반응은 매우 싫어하고 성내는 것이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이미 자기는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면 참 기가 막힐 상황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이런 요나의 행동이 참 자연스럽다는 점에 놀랍니다. 요나의 사고 체계에서 이스라엘의 번영이라는 관심사가 머릿속에 너무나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번영에 대해 하나님의 예언으로 전한 것은 사실이지만 요나는 국수주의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만 탁월하고 우수한 민족이고 다른 민족은 배척하는 자세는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무시한 태도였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을 통해 세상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소명과 언약을 통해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도 요나는 노골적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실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로 요나에게 심판 메시지를 니느웨에 전하라고 했을 때 요나가 보인 반응입니다. 요나는 자신이 다시스로 도망간 이유를 떳떳이 밝혔습니다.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나님 명령에 따라 니느웨의 메시지를 전하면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안 가겠다고 버티며 다시스로 도망했습니다. 또한 요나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니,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도 명쾌하게 잘 알고 일목요연하게 기도할 수 있는 요나가 왜 그것을 니느웨 백성들에게는 적용할 수 없었을까요? 오히려 이스라엘의 위협이 되는 앗수르의 왕과 대신들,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이스라엘에도 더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저는 요나가 이런 생각 때문에 이해가 힘든 반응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요나가 이렇게 하나님의 예언을 선포했습니다. 요나도 앗수르가 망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회개로 니느웨 성이 사십 일 후에도 무너지지 않을 것이 너무도 안타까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또 죽고 싶었습니다. 풍랑 속에서도 죽겠다고 하는 요나를 살려서 다시 데려왔는데 또 하나님 앞에서 죽겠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도 철이 없을까 걱정되지만 당시 요나의 심정은 진심이었을 겁니다. 뿌리 깊은 민족 감정, 왜곡된 선민의식까지 회개하고 돌이키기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이 요나에게 질문하십니다. 나의 생각이 앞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은 없는지 저도 돌아봅니다. 애국심으로, 편견과 왜곡된 고집으로 복음의 역동성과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거스르지 않는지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뿌리 깊은 민족 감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막는 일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세상을 사랑하여 아들을 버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소서. 세상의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며 복음 전하는 사명을 다할 수 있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